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혼동해 하시는 부정맥, 심방세동, 그리고 불규칙 맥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각각의 정의부터 살펴볼까요? 부정맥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분당 육십 회에서 백 회까지의 규칙적인 맥박수를 가진 맥파를 정상적인 맥박, 즉 정맥이라 부르는데요. 맥박수가 이 범위를 벗어나거나 맥의 간격이 규칙적이지 않을 경우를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부정맥의 종류는 크게 심박수의 속도에 따라 구분하는데요. 세부적으로는 문제가 되는 부위에 따라 분류할 수 있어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하죠. 그렇다면 심방세동이란 무엇일까요? 심방세동은 부정맥의 일종인데요. 분당 삼백 회에서 육백 회까지의 빈도로 심방이 빠르고 불규칙하게 뛰는 것을 말합니다. 전체 부정맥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대표적인 부정맥 질환이죠. 마지막으로 불규칙 맥파는 무엇일까요? 불규칙 맥파란 단어 그대로 맥이 불규칙하게 뛰는 상태나 결과를 의미하는데요. 이 불규칙 맥파는 부정맥 질환이 있거나 측정 중 움직임이 있을 때 또는 안정을 취하지 않아 일시적으로 맥이 흐트러졌을 경우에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혈압 측정 중에 불규칙 맥파가 감지된다고 해서 꼭 부정맥 질환을 앓고 있을 거라고 판단할 순 없는 것이죠. 하지만 안정을 취한 상태에서 측정을 했는데도 높은 빈도로 불규칙 맥파가 감지되거나 두근거림, 어지럼증, 가슴 통증 등의 불편함이 느껴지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평소 혈압 관리를 할 때 나의 불규칙 맥파 상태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보령 에이앤디 메디칼의 혈압계 중 불규칙 맥파 감지 기능을 탑재한 가정용 혈압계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평균 맥 간격에서 이십오 퍼센트가량 벗어나게 되면 모니터에 하트 마크가 뜨면서 맥이 불규칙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한 심방세동 감지 기능을 탑재한 가정용 혈압계도 있는데요. 해당 기능은 불규칙 맥파 감지 기능보다 더욱 세밀하게 감지하는 기능으로 평균 맥 간격에서 십오 퍼센트만 벗어나도 모니터에 하트마크가 뜨면서 맥박 이상을 감지해줍니다. 특히 가장 흔한 부정맥 질환인 심방세동을 감지할 수 있는 기능으로 입증돼 그 의미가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혹시 고령층에 속하시거나 병원에서 심뇌혈관 질환 또는 부정맥 소견을 한 번이라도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심방세동 감지 기능이 탑재된 기기를 통해 면밀한 관찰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만 이러한 기능들은 모니터링을 위한 것으로 가정에서 혈압 측정 시 하트마크가 자주 나타난다면 병원을 방문해 보다 정밀한 진단을 권장드립니다. 자, 부정맥, 심방세동, 그리고 불규칙 맥파의 차이, 이젠 이해되셨나요? 보다 자세한 정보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보령 에이앤디 메디칼과 함께 가정에서도 꾸준하게 혈압 관리하세요.